배우 김남길이 예능 바닷길 선발대 프로젝트에 출연 확정하였습니다. 사실 김남길과 예능은 잘 안 어울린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의외로 김남길은 과거에도 예능에 고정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예능은 바로 시베리아 선발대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예능이었는데 이 예능에서 김남길은 이선균과 고규필과 같은 여러 가까운 친구들과 함께 시베리아 열차를 타고 가는 예능을 출연한 것입니다. 김남길이 출연 확정을 한 바닷길 선발대 프로젝트의 제작진은 지난번 김남길이 떠났던 시베리아 선발대 프로젝트의 제작진들입니다. 그렇다 보니 김남길의 입장에서는 출연을 망설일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김남길은 다음 달 18일에 첫 방송이 되는 바닷길 선발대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 프로젝트는 단발성 프로젝트라기보다는 꽤 오랫동안 바닷길로만 다니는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김남길이 출연 확정을 한 바닷길 프로젝트는 목포에서 독도까지 1094km를 11박 12일 동안 배를 타고 섬과 섬 사이의 바닷길을 직접 만들어가는 여정을 담은 언택트 여행 예능이라고 하는 기획 목표가 있는데 사실 김남길의 입장에서는 길고 긴 여행을 바닷길로만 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흥미진진하겠지만 그렇게 함께 가게 되는 사람들이 김남길이 좋아할 만한 사람들이기에 더욱 이 여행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남길이 서해에서 시작하여 남해 그리고 동해까지 이르는 목포에서 독도까지 가는 바닷길 선발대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여행 그 자체이기보다는 함께하는 사람들 즉 박성웅, 고규필 그리고 고아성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 것 그리고 사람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것은 분명히 기분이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기대감을 품는 일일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방송일이 많이 줄어들기도 하였고 또한 밖으로 돌아다니는 일 자체를 줄여야 하는 상황 속에서 바닷길 선발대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적은 인원의 친구들이 함께 서해와 남해 그리고 동해를 가로지르는 섬과 섬 사이의 여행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언택트 예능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 마음 깊숙이 바다의 냄새를 느낄 수 있는 프로젝트 예능인 것입니다. 김남길이 시베리아 선발대 프로젝트를 떠나는 것을 선택했듯이 이번 바닷길 선발대 프로젝트를 선택한 것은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들과 그 자신이 좋아하는 여행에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자유롭게 해외를 떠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 그것도 바다 위를 떠다닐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한 행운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남길이 출연 확정을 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TVN 새 예능 프로그램 바닷길 선발대가 기대감을 끌어올리는 티저 영상 2종을 공개했다. 바닷길 선발대는 절친들과 함께 서해에서 동해까지 배를 타고 우리나라 바닷길을 일주하며 숨은 섬들을 여행하는 2사선상 라이프 프로그램으로 지난해 러시아 횡단 열차를 타고 9288km를 달렸던 시베리아 선발대 제작진의 새 프로젝트다. 바닷길을 먼저 떠나볼 선발대 2기 대원으로는 김남길, 박성웅, 고규필, 고아성이 출연을 확정지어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네 사람의 항해는 오는 10월 18일 일요일 밤 10시 50분 첫 방송과 함께 시작된다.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는 멤버들이 바닷길 선발대로 떠나 먹고 자고 항해하는 모습이 처음 드러나 이목이 집중된다. 12일간 목포에서 독도까지 1094km 위 바닷길을 직접 만들어가는 여정이 엿보이는 것. 무엇보다 주변 환경과의 접촉은 최소화한 채 네 사람의 힘을 합쳐 우리 바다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모습은 언택트 항해 리얼리티를 예고한다. 특히 출연진 전원이 한 달 가까이 노력해 요트 면허를 취득한 만큼 멤버들이 직접 바다에 맞서 요트 운전대를 잡고 항해에 나서 눈길을 사로잡는다. 네 사람은 각자의 활약을 더해 우리 바다를 가로지를 예정이다. 이들은 바닷길 선발대 참여를 위해 전원이 요트 면허를 취득했다. 한 달 가까이 노력한 끝에 면허를 따고 멤버들이 직접 요트를 운전했다고 전해져 첫 방송에 더욱 기대가 모인다. 우리 바다 둘레길 항해는 아무도 경험해 본 적 없는 만큼 이들의 좌충우돌 생고생 에피소드가 예고된다. 예능에서 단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신선한 조합의 대원들이 어떤 케미스트리를 빚어낼지 호기심을 자아낸다. 특히 네 사람의 둘레길 항해는 언택트 여행으로서의 새로운 발견을 선보일 전망이다. 주변 환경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바다 한가운데서 멤버들끼리 똘똘 뭉쳐 먹고 자고 항해하며 신선한 형태의 언택트 여행기를 그려내는 것.
연출을 맡은 이찬현 PD는 바닷길 선발대는 목포에서 독도까지 1094km를 11박 12일 동안 배를 타고 섬과 섬 사이의 바닷길을 직접 만들어가는 여정을 담은 언택트 여행 예능이다라며 12일 동안 스스로 먹고 자고 항해하는 선발대원들이 미리 가본 바닷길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해 보시길 바라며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